안녕하십니까? 이십 년 경력의 에어컨 수리 전문가 김기사입니다. 무더운 여름 에어컨 사용은 필수지만 전기요금과 건강 걱정이 많으실 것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을 보내실 수 있는 에어컨 이십팔 도의 지혜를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를 통해 올 여름을 현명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첫째, 이십팔 도가 선사하는 세 가지 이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에어컨 온도를 이십육 도로 설정하는 것이 가장 시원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에어컨 온도를 이십팔 도로 조절하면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중요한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합리적인 전기요금 절감입니다. 에어컨 온도를 이십팔 도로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월 오만 원에서 팔만 원가량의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연간으로 환산하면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에 달하는 금액을 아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절약된 비용은 가정경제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쾌적하고 균일한 실내 환경 조성입니다. 온도를 높이는 것이 오히려 더 시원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에 의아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는 이십팔 도 설정 시 실내 습도가 적정 수준으로 낮아져 더욱 쾌적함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에어컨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실내 전체를 균일하게 냉방하여 춥고 더운 불균형 없이 지속적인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 증진 및 신체 부담 완화입니다. 실내의 온도차가 줄어들면 혈압 변동성이 감소하고 관절의 시림이나 통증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되며 밤에는 깊은 수면을 취하여 다음날 더욱 활기찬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병, 관절이 불편하신 분들께는 이십팔 도 유지가 신체 부담을 덜어주고 건강을 지키는 데 유리합니다. 과도한 냉방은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둘째, 에어컨 효율적인 사용 방법입니다. 그럼 이제 에어컨을 이십팔 도로 설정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어컨을 처음 가동할 때는 실내 온도를 빠르게 낮추기 위해 첫 일 시간은 이십오 도로 설정하십시오. 이후 일 시간은 이십칠 도로 조절한 뒤 최종적으로 이십팔 도로 유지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러한 단계적 조절은 신체가 온도 변화에 적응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에어컨의 자동 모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십시오. 에어컨 스스로 실내 온도를 감지하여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운전하게 됩니다.
에어컨의 찬바람은 천장 쪽으로 향하게 설정하십시오. 찬 공기가 자연스럽게 아래로 내려오며 실내 전체를 고르게 냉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여기에 선풍기를 에어컨과 함께 사용하시면 공기순환을 도와 이십팔 도에서도 이십오 도와 같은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루 중 시간대별로 온도를 미세하게 조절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전과 저녁에는 이십팔 도, 한낮에는 이십칠 도, 그리고 취침 시에는 이십구 도로 설정하시면 더욱 편안한 환경에서 숙면을 취하실 수 있습니다. 최신 에어컨에는 타이머 기능이 내장되어 있으니 미리 설정해 두시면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외출 시 에어컨 관리 요령입니다. 외출 시 에어컨을 끄고 가야 할지 켜두고 가야 할지 고민되셨을 것입니다. 상황에 따른 효율적인 관리 요령을 알려드립니다. 삼십 분 이내의 짧은 외출 시에는 에어컨을 끄지 않고 계속 켜두는 것이 오히려 전기요금 절약에 도움이 됩니다. 껐다가 다시 켜는 과정에서 더 많은 전력이 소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삼십 분에서 이 시간 정도 외출하실 경우에는 에어컨 온도를 삼십 도로 설정하고 외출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완전히 끄는 것보다 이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전력 소모를 줄이는 데 유리합니다. 다만 이 시간 이상 장시간 외출 시에는 에어컨을 완전히 끄는 것이 좋습니다. 귀가 후 에어컨을 다시 가동할 때가 중요합니다. 실내가 덥다고 해서 즉시 이십오 도나 이십육 도로 급하게 낮추는 것은 전기요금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먼저 선풍기를 가동하거나 창문을 열어 오 분 정도 환기를 시키십시오. 그 후 에어컨을 이십칠 도로 설정하여 가동하고 삼십 분 뒤에 이십팔 도로 올리는 것이 전기요금 절약과 건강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넷째, 정부 지원금 활용 안내입니다. 국가에서 제공하는 에너지 관련 지원금 혜택을 반드시 확인하시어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일 인 가구는 이십구만 원, 이 인 가구는 사십만 원, 삼 인 가구는 오십삼만 원, 사 인 이상 가구는 칠십만 원이 지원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장애인, 임산부 가구가 대상이므로 해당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가까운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시길 권합니다.
또한 전기요금 할인 혜택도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월 이천 원, 기초연금 수급자는 월 사천 원의 전기요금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간으로 환산하면 이만 사천 원에서 사만 팔천 원에 달하는 금액이므로 놓치지 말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실천을 통한 변화 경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김기사가 알려드린 에어컨 사용법을 지금 바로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에어컨 온도를 이십팔 도로 설정하고 바람 방향을 위로 조절하며 자동 모드를 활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선풍기와의 병행 사용도 잊지 마십시오. 이번 주 안에는 시간대별 온도 설정과 에어컨 필터 청소도 진행해 보시고 주민센터의 지원금 문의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 달 후 전기요금 고지서를 받아보시면 분명 놀라실 것입니다. 몸도 훨씬 편안해지고 밤에는 깊은 잠을 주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처음 며칠은 다소 덥게 느껴질 수 있으나 신체가 적응하는 데는 삼 일에서 오 일 정도가 소요됩니다. 곧 익숙해지실 것이며 오히려 이십팔 도가 더욱 쾌적하게 느껴지실 것입니다. 만약 몸이 불편하시거나 발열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몸 상태에 맞춰 온도를 조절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많은 분들이 전기요금이 크게 줄었다, 한 달 전기요금이 절반으로 감소했다는 긍정적인 경험을 공유하고 계십니다. 이 유익한 정보를 주변 어르신들께도 널리 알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작은 정보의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웃 어르신들께 에어컨을 이십팔 도로 맞춰보세요 라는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그분들이 더욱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을 보내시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전기요금 걱정 없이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십팔 도의 지혜로 올 여름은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